어? 체력은 가득 차 있는데요? 내일의 예보. 과연 맑고 화창하대요. 그러면은 물 뿌리개 가져와서 물만 주고 넣어놓고 건초도 일단 넣어놓을까요? 오, 절대 안 돼. 닭들을 예쁘게 해주고 아이들 알아서 잘 있어. 달걀을 넣어놓을 거예요. 곡괭이 아니 나무. 오늘도 일을 한번 해볼까요? 빰빠밤빰빰. 응? 두 개. 어? 얘인가? 맨날 헷갈리는 것 같아. 얘가 은행나무. 단풍 씨앗 주는 거. 그 다음에 얘가 도토리 나무겠다. 어? 아닌데? 어? 아닌가? 그냥 씨앗을 안 준 건가? 야, 내 도토리 씨앗 내놔. 아, 나무. 우리 농장에 있으면 안 돼요. <laughs> 누가 우리 농장에 있으래? 요거.
<laughs> 그만하라고. 도토리 씨앗이 없는데요? 얘 맞는 것 같은데. 아, 은행 씨앗이네. 얘가 은행이야? 그럼 쟤가 도토리인가? 아, 그렇네. 얘가 도토리네. 도토리가 조금 더 반듯하게 생겼는데요? Good. 만들어 먹자. 제작. 수제 에너지바. Yes. 근데 아니었어요. 얘가 도토리였어. 얘가 도토리였어. 그럼 도토리는 잘 안 주는 것 같은데요, 열매를. 응? 쟤는 또 왜 단풍이야? 아니, 도토리라며. 누가 도토리야? 누가 단풍이고. 아, 안 돼. 이렇게 끝이 나버렸다. 우리의 체력. 따라란 따란 딴딴. 나무 일단 다 없애줘야지. 따라란 따란 딴딴. 아니요. 샤일로 아직 안 샀어요. 샤일로가 뭘로 살 수 있죠? 나무랑 돌도 가져가야 되나? 일단 가져가 볼까요?
돌이랑 나무랑 가져가 보자. 진흙이었어요? 진흙은 전혀 <laughs> 없는데. <laughs> 한창 더 모아야 돼. 왜 꿈은 꿀 수 있잖아. 꿈만 좀 꾸자. 아, 지금 체력이 하나도 없어요. 모을 수가 없어. 조작 콜라가 필요해. 아, 비켜봐, 루이스. 아, 그래. 일주일에 한 번씩 주점에 가는구나. 근데 달력 좀 보여주면 안 될까? 7일이 루이스의 생일. 어? 서석상은 뭐예요? 서적상? 새로운 게 생겼는데요? 서적상? 서적상이라는 게 생겼는데 뭔가 새로운 마을 주민이 생긴 건 아니겠죠? 얘는 얼마야? 2000 골드. 얘야말로 진짜 꿈도 꾸면 안 되네. 우리 모두가 학수고대하던 새농부. 그리고 도착해서 많은 대화에 불을 지피셨지. 난 엘리엇이라고 해. 해변에 있는 작은 오두막에서 지내. 만나서 반가워. 그래. 할숙이란 것도 새로 생겼어요. <laughs> 반가울 거야. 난 이곳에 꺼져가는 이곳에 온 오랜만에 온 주민이니까. <laughs> 머리 안 감은 것 같아. 빰빰빰빰빰빰빰. 뭐 있는 게 없는데요. 아, 맞아. 로빈한테 가기로 했지. 농장 일은 어때? 요즘 파스닙 철이지. 야외에서 하루 종일 식물 보면서 일하는 건 참 평화로울 것 같아. 어? 아니야, 꽤나 전투적인데. 집 업그레이드. 10,000골드에 450개. 농장 건물은 저장고가 이틀 걸리고, 여기 이렇게 다 써있네요. 점토 10개? 구리주개란 게 필요해가지고 진짜 오래 걸릴 것 같은데요. 돌 100개, 구리주개 5개. 꼭 물품을 사러 오는 게 아니더라도 언제든 놀러와도 괜찮아. 여긴 산중이라 너무 조용하더라고. 좋아. 세바스찬한테 말 걸러 가자. 어젯밤에 동굴에 몰래 갔다가 바위게한테 심하게 베었어. 아무한테도 말하지 마. <laughs> 바위게? 기다려. 내가 다 없애줄게. 누가 우리 세바스찬 손 그렇게 했어. 내가 없애줘야겠어. 어? 내가 신발을 골랐었나? 리크. 와, 금별 리크 얻었어요. 이쪽 위에는, 와, 이 위에도 갈 수가 있네. 아, 여기 거기구나. 알았다. 아, 위치가 바뀌었네요. 사당 위치가. 어차피 하루 종일 걸릴 거니까 건초도 일단 넣어놓을까요? 리크도 판매하고 밑에 한번 내려갔다 와요. 주워올 게 있는지. 섬유를 모을 수 있을 만큼 모아주고, 이쪽에 있는 섬은 뭐지? 여기도 갈 수 있을까요? 옆에? 저기 갈 수 있을까요? 아, 잠깐만. 여기를 아직 정리를 안 했네. 여기 다리가 있나? 가보고 싶긴 한데. 근데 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? 못 가는데 이렇게 지저분하게 해놓진 않았을 것 같아. 약간 못 가는데 지저분하게 해놓으면 진짜 안 되죠. 그거는 안 될 일이지. 정리하고 싶잖아. 아니야, 못 가면은 좀 예쁘게 해놓지 않았을까요? 아, 진짜? 응, 아니 다리가 지금 나무에 가려진 것 같은데요? 에이, 저렇게 정리가 하나도 안 된 잡초일 리가 없어요. 잡초밭일 리가 없어. 그러면은 안 됨. 이 농장 선택하면 안 됨, 그러면. 그니까 <laughs> 불편하면은 모드를 쓰라는 수준이면 안 됨. 밑에 쪽에 한 바퀴 돌고 나서 자러 들어갈까요? 밑으로. 아, 있는 게 없는데. 왜 이렇게 야생이 없지? 원래 초반에 야생이 별로 없나요? 채집으로 먹고 살아야 되는 거 아닌가? 초반에는? 야생 파 같은 거가 저기 있다. 저거나 가져가자. Good.
얘는 파는 거는 아마 아닐 거예요. 얘 아마 돈 진짜 조금 줄 거야. 얘는 먹으면서 일하는 에너지바 용도? <laughs> 마을 사람 삥 뜯죠? 안 돼. 위로 올라가자. 집에 가자. 아, 야, 뭔데? 어디 갇혔는데? 내가 여기 밑에부터 정리를 해야겠구나. 동선 부분을 정리하는 게 우선일 것 같아요. 파 하나만 출하를 하고 얘도 하나는 여기다 놔놓고 가자. 오늘은 끝. 1년째, 봄의 4일째. 달걀이 개당 50원이구나. 작은 게. 채집은 이거 봐요. 파 8골드. 리크 90도 골드인데? 파 무슨 일인데. 먹어 먹어. 198골드 벌었어요. 삐용. 파 아삭해요. <laughs>